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이거 보자. 지문이 총 몇 개지? 보자. 49개.
아무나.
자, 그럼 24개 할까? 25개 할까?
네 개, 네 개가요.
골라라. 24개 할까? 콜. The Evolution of Camera. 카메라의 진화라고 되어 있죠. In the movie Argo. 아르고라고 하는 그 영화에서, 이 영화하고 아르고는 같은 겁니다. 아르고라고 하는 그 영화에서 A group of American Embassy staff members, 한 무리의 미국 대사관 직원들은, 됐어요? 봐봐. A group of 이러면 한 무리의 뭐뭐뭐 이 말이거든. 그니까 staff members, 얘가 지금 주어야. 얘가 지금 주어고 try to 이렇게 돼 있다.
네.
이렇게 돼 있다. 여기 지금 하나 봐야 되는데 try to 동사 원형 이러면은 동사 원형 하려고 애쓰다 이 말이고 try ing 이러면은 시험 삼아 ing 해보다 이 말이거든. 그러니까 그러면 학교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겠어? Try to escape 돼 있는 데다가 어떻게 써놨겠니?
Try.
Try escaping 이렇게 쓰면 안 되겠다, 그지? Escaping 이렇게 쓰면 안 된단 말이야. <clears throat> From a foreign country, 외국에서 도망을 가려고 애쓰고 있었다. 뭐 하기 전에? Before the enemy finds them. 적들이 그들을 발견하기 전에 이러는 거죠. To prevent the enemy from identifying them. 아주 많이 보는 숙어 나와 있습니다. Prevent A from ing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러면 같은 말로 하면 stop이나 prohibit A from ing거든. A가 ing 하는 것을 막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적들이 그들을 갖다가 알아보는 것을 막기 위해서 they attempt to, attempt to 다음에 이렇게 동사 원형되어 있지? 동사 원형 하려고 시도하다, 하려 하다 이 말입니다. 그들은 뭐 하려고 했는데? Eliminate all the photographs inside the embassy. 대사관 안에 있는 모든 사진을 갖다가 제거하려고 노력을 했죠. Along with, along with 이러면은 뭐뭐와 함께 이 말이거든. 뭐뭐와 같이, 뭐와 같이. All embassy documents. 대사관에 있는 모든 서류들과 함께 대사관에 있는 모든 사진들도 제거하려고 이렇게 시도했다.
While they are hiding and waiting for rescue. 이때 while 뭐뭐 하는 동안입니다. While 뭐 뭐 동안 이 말입니다. 여기 하나 좀 적어 놓을까? 밑에다가. 자, 뭐 뭐 동안 이러면 for 다음에는 숫자 기간이 나오고요. During, 왜 글자를 잘 못 쓰니? During 다음에는 정해진 기간이 나오고 <clears throat> for 뒤에는, 아, for이 while인데 미안. While 뒤에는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게 돼 있다. 그러니까 그들이 are 숨어 있었던 거지. 어떻게 숨어 있었는데? Hiding and waiting. 그들이 숨어서 waiting for rescue, 구조를 기다리는 동안에 the enemy, <clears throat> 적들은 resembles the torn pieces of photographs, 찢어진 사진 조각들을 갖다가 모으고 있었죠. 그죠? 다시 맞추고 있었죠. 봐봐. 여기 찢어진 조각이다. 그지? 여기 PP 되어 있습니다. 찢어진 사진 조각들을 다시 맞추고 있었죠. 뭐 하기 위해서? To find out. 알아내기 위해서. 뭘 알아내는데? What the escapees look like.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요 녀석의 목적어거든.
네.
What the escapees look like. 그러니까 탈출한 사람들이 도대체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아차리기 위해서, 알아내기 위해서 찢어진 사진 조각들을 갖다가 재조립하고 있었다. These staff members, 이 직원들은 must leave the country. 나라를 떠나야만 하죠. 뭐 하기 전에? Before their photographs are reconstructed. 그들의 사진들이 어떻게 되어지기 전에? Reconstructed. 재구성되어지기 전에. 수동태 되어 있습니다. 재구성되어지기 전에 나라를 떠나야만 했다. <clears throat> This story. 이 이야기는 only makes sense. Make sense 이치에 맞다 이 말입니다. 이치에 맞다. 이치에 맞는다. Because 왜냐하면 it is set in 1980. 그것이 이때 it이 가리키는 게 뭔데? This story야. 이 이야기가 is set in 돼 있죠? Is set in 다음에 이렇게 시기가 나옵니다. 어떤 어떤 시기를 배경으로 하다 이 말이거든.
1980년대를 배경으로 하기 때문에 이치에 들어맞는다고요. 솔직히 깨놓고 요새 같으면 이게 말이 되겠어? 대사관 갔다 그러면 뭐부터 하겠니? 대사관에서의 나 이러면서 찍어가지고 트위터 올리고 그 친구들이 그거 전부 다 리트윗하고 페이스북 올리고 인스타 올리고 뭐 팔로우 해가지고 온 동네에 다 퍼져나갈 거야 이거. 그거 언제 다 날리고 하냐니 그거. 그죠? 봅니다. <clears throat> If a similar incident, 만약 비슷한 그러한 사건이 이렇게 incident 돼 있다. Incident다. Incident. Accident 쓰면 안 된다. Accident 쓰면 안 된다. Accident도 사건이고 incident도 사건이거든. 차이가 뭐겠니? 네가 자전거 타고 가다가 있다 얘가 갑자기 튀어나오는 사람이랑 부딪히면은 accident고, 네가 자전거 타고 가다가 있잖아.
예.
네가 평소에 싫어하듯이 저 앞에 가. 그래서 사고인 것처럼 해서 갖다 들이박아버리면 incident야.
아, 고의랑 실수.
어, 이해 바로 됐지?
예.
Accident는 실수, 그 우연한 사건이고, incident는 진짜 고의적인 사건이거든. <clears throat> 자, 계속 갑시다. 만약에 비슷한 사건이 happen today, 오늘날 발생하게 된다 그러면 it would be impossible for the embassy employees to destroy their photographs in time. It 가짜 주어입니다. 가짜 주어고요. For the embassy employees, 요게 의미상 주어고요. To destroy, 요게 진주어거든. 그럼 이렇게 되겠죠? 대사관 직원들이 to destroy their photographs in time. In time 이러면 제 시간에 이 말이거든. 제 시간에. 자신들의 사진을 제 시간에 파괴하는 것은 어떻다고요? Would be impossible. 불가능했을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There would be too many pictures. 너무 많은 사진들이 있다고요. 어떤 사진들인데? Floating around on the internet. 인터넷에 떠돌아다니고 있는 사진들이 너무너무 많다고요. 그래서 어떻다고요? To find and erase. 찾아서 지우는 게 거의 힘들다고요. 봐봐, 이런 거야. To 형용사, to 동사 원형 이거지, 그지? 이거거든.
Too 형용사, too 동사 원형 1번, 동사 원형 2번 이렇게 되는 거야. 너무 형용사해서 동사 원형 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럼 이렇게 되겠네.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사진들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찾아가지고 그걸 삭제하는 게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 가능하지가 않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나?
잠시만요. 네.
이 8번은 영작 가능하셔야 됩니다. 영작 가능하셔야 됩니다.
예.
서술형 딱 나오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This example. 이러한 예시는 point out, 지적해 주는데 point out이 지적하다 또는 show, 보여주다 이 말이거든. 뭘 보여주는데? How differently we handle photographs today from how we did in the past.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잠깐만. 요 뒤에까지 가자. How differently. 얼마나 다르게 해서 여기 의문사야. 여기 의문사야. 여기 ly 붙었어. 얼마나 다르게 we handle. 우리가 다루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뭘 다루는데 photographs today. 오늘날 사진을 우리가 얼마나 다르게 다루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됐어?
네.
From 뭐뭐로부터 이 말이거든. 뭐뭐로부터 이 말이거든. 뭐로부터? How we did in the past. 역시나 의문사, 주어, 동사야. 우리가 과거에 그러했던 걸로부터 우리가 오늘날 얼마나 다르게 사진을 갖다가 다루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됐습니까?
예.
자, 여기 지금 did 돼 있지, 그지? 이 did가 가리키는 게 뭐냐면 이거야. How we handled photographs를 가리키는 거야. <clears throat> 8번 문장도 되게 중요하고 9번 문장도 되게 중요합니다. 영작 나오기 딱 좋아요.
예.
At the center of this change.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잘 봐라. At the center of this change에서 요게 지금 부사구거든.
네.
부사구가 나왔으니까 is가 나오고 이렇게 주어가 해서 도치가 되어 있다. 도치. 여기 도치주의라고 적어놓자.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is 있는데 뭐가 있다고요? The ever evolving technology of the camera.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는 카메라 기술이 존재한다. From the film camera to the digital camera. 필카에서 디카로. Before the digital camera was invented. 디지털 카메라가 발명되어지기 전에. 자, 발명되어지는 거니까 was invented 이렇게 돼 있다. 그죠?
네.
We had a film camera. 우리는 필카를 가지고 있었다. It captured an image on the piece of film every time we took a picture. It, 그것은. 그것이라고 하는 게 뭔데? 필름 카메라를 가리킵니다. 필름 카메라는 captured an image. 이미지를 갖다가 포착했다고요. 어디에다가? On a piece of film. 필름 한 장 위에다가, 그러니까 필름 위에다가 이미지를 포착했다고요. Every time 돼 있지? Every time. 뭐 every time 다음에 주어 동사거든.
네.
주어가 동사 할 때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마다 필름 위에다가 이미지를 갖다가 포착했다. Once used. 한번 사용되어지고 나면, 봐라. Once가 지금 뭐 뭐 하고 나면 이란 뜻이 되고 얘가 지금 접속사거든. 접속사 다음에 이렇게 pp니까 요게 분사 구문이야.
아,
그러면 요게 어떻게 되냐면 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던 거야. One, it is, it is가 it was라고 합시다. It was 맞겠다. It was used 이렇게 돼 있었던 거야.
네.
It is 가리키는 게 필름이거든. 필름이 일단 사용되어지고 나면 the film could not be erased or reused. 필름은 지워지지도 않고 재사용되어지지도 않는다라고 하죠. 봐봐. Could not be 돼 있고요. PP 1번 등위 접속사 PP 2번입니다. 근데 필름으로 사진 찍어 본 적 있냐?
네.
한번 찍어보면 끝난다. 그죠?
아, 네.
To take pictures. 사진을 찍기 위해서 photographers. 사진사들은 needed 필요로 했다. 뭐를 필요했는데 잘 봐라. Not only 돼 있고 A but also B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러면 A뿐 아니라 B 역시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얘를 다른 말로 바꿨으면은 film as well as a camera 이렇게 바꿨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콤마 which 돼 있는데 요게 and it이거든요. 이때 it이 가리키는 게 필름이에요, 필름. 그리고 필름을 they had to buy, 그들은 사야만 했다고요. 사야만 했다고요. 뭐 할 때마다? Every time they wanted to take another photographs. 그들이 또 다른 사진을 찍기를 원할 때마다 그들은 필름을 사야만 했다. 됐어. Every time 주어 동사 아까 앞에서 했잖아요. 그지? 주어가 동사 할 때마다 이 말이거든. 그들이 또 다른 사진을 찍기를 원할 때마다 그들은 사진, 필름을 사야만 했다. Furthermore, 게다가 taking a photograph, 사진을 찍는 것은 얘가 지금 주어인데 동명사 주어입니다. 사진 찍는 것은 required 요구했다고요. 뭘 요구했다고요? Knowledge 지식과 skill, skill과 and 그리고 practice 연습을 요구했다. A photographer 사진사들은 needed to learn 배울 필요가 있었다. 뭘 배울 필요가 있는데? How to decide an adequate composition for the picture. 사진을 위해서 적절한 그런 구도를 결정하는 법을 배울 필요가 있었고요. To adjust the focal length. 초점 거리를 갖다가 조절하는 법도 배울 필요가 있었고 and 그리고 to set the film and the shutter speed before shooting. 사진을 찍기 전에 필름을 갖다가 세팅하고 셔터 스피드를 갖다가 세팅하는 방법을 배울 필요가 있었다. 잘 봐라. 얘가 지금 주어고 needed to 동사다. 그 다음에 learn 해서 요게 동사 원형 이렇게 붙었지, 그지?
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가 이 녀석의 목적어가 되고 있거든.
예.
How to가 뭐뭐 하는 법이야. 뭐뭐 하는 법이야.
네.
봐봐라. 여기 지금 봐봐. 여기 앞에 여기 또 how가 생략돼 있다. 이렇게. 그 다음에 and 나오고 밑에 줄에 to set 앞에도 how가 생략돼 있는 거야.
음.
됐어. 여기 to가 how가 생략돼 있고 and 다음에 여기 또 how가 생략돼 있다고.
아, 생략할 수가 있어요?
아니지. 앞에 how가 나와 있으니까 how to, how to, how to 쓰기 귀찮으니까 그냥 to, to, to만 써놓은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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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니까 how to decide 결정하는 법, how to adjust 조절하는 법, and 그리고 how to set 설정하는 법. 됐어.
네,
뭘 결정하는데? An adequate composition for the picture. 사진을 위해서 적절한 구도를 결정하는 법.
네,
그 다음에 to adjust the focal length. 초점 거리를 갖다가 조절하는 법. 그리고 set the film. 필름을 세팅하고 and 그리고 the shutter speed before shooting. 촬영 전에 셔터 스피드를 갖다가 세팅하는 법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됐어.
네,
그러니까 how to, how to, how to니까 귀찮으니까 그냥 how 빼버린 거야.
네.
It was important to prepare carefully. 여기까지 끊깁니다. It 가짜 주어입니다. 요게 진짜 주어입니다.
선생님, 저 심취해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준비를 아주 제대로 주의 깊게 할 필요가 있었는데 if 만약 뭐 한다면 이 말이죠. 뭐 한다면 a person 어떤 사람이 was going to take a good photograph 아주 멋진 사진을 촬영하려고 한다 그러면 아주 조심스럽게 준비를 할 필요가 있었다고요. Because 왜냐하면 it was nearly impossible. 역시나 it 가짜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to change 요게 진짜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to change anything 뭔가를 바꾼다라고 하는 게 was nearly impossible 거의 불가능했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여기 anything 돼 있다는 거 보이니 여기? 여기 something 쓰면 안 된다.
그래요?
왜냐면 부정어구가 나오게 되면 something 대신 anything을 쓰게 돼 있거든. 여기 지금 봐봐. impossible 불가능하다.
아, 네,
부정이잖아. 그러니까 something이 아니고 anything이 되는 거야. 뭐 한 다음에 once the photograph had been taken 사진이 일단 촬영되어지고 나면 됐어. Had been taken이다. 여기 과거 완료 수동이라고 적어놓자. 과거 완료 수동주의. 사진이 일단 촬영되어지고 나면은 뭔가를 바꾼다는 게 거의 불가능했기 때문에 사진을 좀 잘 찍으려고 이렇게 계획적이라고 한다 그러면 준비를 잘 하는 게 아주 중요했다.
네.
The digital camera has changed all that. 디지털 카메라는 이 모든 것들을 바꾸었다. 이 모든 것이 뭔데? 이게 뭔데? 여기 지금 보자. 이 모든 것, 요거는 필름 카메라에 대한 거죠. 필름 카메라로 사진 찍는 그 준비입니다. 사진 찍는 과정. 필카로 사진 찍는 그 과정 모두를 바꿔버렸다. Since, 일단 since because입니다. Because. 뭐 as 써도 상관없어요. 뭐뭐이기 때문에 이 말이거든. 뭐이기 때문에. Today's digital cameras store photographs in the form of digital images. 오늘날의 디카들이 사진을 갖다가 디지털 이미지의 형태로 이렇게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no film is needed. 어떤 필름도 필요하지 않다. In other words, 다르게 말하자면, in other words, taking pictures with a digital camera. 디카로 사진 찍는 것은 얘가 지금 주어다, 그제? 얘가 지금 주어인데 동명사 주어잖아. 동명사 주어는 몇 인칭 취급한다 그랬어?
3인치.
3인칭 단수지, 그제?
네.
3인칭 단수니까 뒤에 동사가 어떻게 돼 있어? is 돼 있다. 여기 are 쓰면 틀립니다.
선생님 다 됐어요.
네가 채점해봐.
네.
다르게 말하자면 디카로 사진 찍는 것은 is practically, practically ly 붙었습니다. 사실상 어떻다고요? 공짜라고요. 형용 free라고 하는 게 형용사잖아요, 그지?
네.
형용사를 꾸며주니까 부사가 되는 거거든.
아,
그 ly 붙었어요. 사실상 공짜라고요. As a result, 그 결과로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are taking far more photographs. 자, 봐봐. more 돼서 이게 비교급이지.
네.
far이 요걸 갖다 강조해주고 있다. 여기 옆에다가 하나 적자. 비교급 강조는 어떻게 하냐면 much, still, even, far, a lot 플러스 비교급 이렇게 됩니다.
다 맞았어요.
어, 오케이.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are taking far more photographs. 덜 썼니?
네.
와, 그래 삐다가 있을 거 아니야.
이것 때문에 불편해서.
훨씬 더 많은 사진을 찍고 있다고. Than 뭐보다 they would 다음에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 they would take photographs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요 위치 말고 would 다음에 여기 들어가야 되겠다. 여기 들어가야 되겠다. Taken 쓰자. 그들이 이전까지 사진을 찍었던 것들보다 훨씬 더 많은 사진을 찍어내고 있다고요.
네.
아, 이제 사람들 요새 보니까 휴대폰에 사진들이 몇만 장씩 들어가 있던데. 아, 제대로 보지도 않는 그 사진들 있잖아.
예.
아, 나도 보면은 뭐 사진 찍어놓고 계속 이제 지우고, 안 지우면 뭐 진짜 넘치게 넘치게 나온다 이거.
음.
그죠? In the past, 과거에 when a family took a trip to the countryside for the weekend, 한 가족이 주말에 시골 이렇게 여행을 가게 되면 they might have taken 10 to 20 photographs. 그들은 아마 한 10장에서 20장 정도 사진을 찍었을 거라고요. Today, 오늘날 many families, 많은 가족들은 will take 100 to 200 pictures during the same countryside trip. 똑같은 그 시골로의 여행 동안에 100장에서 한 200장 정도 찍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여기 during 돼 있습니다. During. During 다음에 이렇게 정해진 기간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됐습니까?
네.
네, 오늘 여기까지.
오케이.
네, 한번 다시 한번 쭉 한번 보세요.
예.